마지막 곡입니다. 우리 한국인이라면 모두가 잘 아시는 아리랑. 아리랑 아시죠? 예, 뭐 세계인이 가장 아름다운 멜로디로 꼽혀 있는 곡이잖아, 그죠? 그게 아리랑을 하는데요. 아리랑 아리랑 거기에 두 번을 여러분들이 같이 할 거예요. 그러면은 여러분들을 다음에 우리 은빛 메아리로 초대하겠습니다. 예, 근데 소리가 영 안 나면은 새로 할 거예요. 예, 우리 함께 아리랑하고 뒤에 이제 이 곡이 우효원 선생님이 편곡을 세계 어린이 합창제를 위해서 했었어요. 그래서 세계 어린이가 같이 했거든요. 근데 이제 뒤에 가면은 4분의 4 바뀌어요. 아리랑 아. 그때는 여러분이 박자 맞추기 어려워요. 뭐 하면 되겠습니까? 그렇죠. 처음에 4분의 3은 노래를 같이 하겠습니다. 하시지 않은 분은 제가 시키겠습니다. 예, 우리 오늘 그 조금 전에 아 가을인가 불러주셨던 홍양표 교수님은 지금 방년 9세밖에 안 됩니다. 90세. 그리고 그 옆에 계시는 문흥채 우리 교장선생님은 방년 얼마입니까? 2년 있으면 100세 대통령한테 지팽이 선물 받습니다. 예. 예. 그 다음에 그 옆에 계시는 어린이도 90세입니다. 예. 예. 우리 머리 허여신 분은 아직은 아닙니다. 그 옆에 우리 김경호 신명학교 교장선생님 출신이신데요. 91cm, 90인지 모르겠어요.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배웠거든요. 예, 선생님이시고. 우리 90세, 100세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런 열정을 가지고 함께 요즘 화요일, 목요일 계속 모여서 연습했어요. 대단하시죠? 전철 타고 오시면서. 제가 게으름 부리셔도 부릴 수가 없어요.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데, 예, 조금 음악적으로는 미숙하지만 그래도 이런 그 뜨거운 마음으로 여러분도 응원해 주시고 너무 보기가 제가 너무 배울 것이 너무너무 많습니다. 제가 합창단 다른 것도 많이 하지만은 우리 은빛 메아리에서 감동을 많이 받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옷도 좀 참하게 보이려고 이래 입고 저래 입고 했는데 어른들은 저를 보지 않아요. 오로지 악보만 봐요. 혹시 틀릴까 봐. 예. 오늘 귀한 분 두 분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조금 전에 외갓길, 흰 눈이 자욱하게 내리던 그날 아버지와 노래 기억나시나요? 너무 가슴 아프잖아요. 아리랑 아름다운 시를 써주신 신후섭 선생님께서 오셨습니다. 잠시만. 네, 감사합니다. 근데 저는 연세가 되게 많다고 생각했는데 되게 젊으셨네요. 젊으셨는데 어떻게 그런 그 시성이 살아 있습니까? 너무 멋있었어요. 좀 눈물이 좀 났습니다. 그 노래하면서. 예, 우리 심후섭 선생님. 그리고 또 너무나 잘 알려진 산상복음. 소위 마음이 가난한 자는, 마음이 가난한 자는, 교회 다니는 분은 조금 다 아시죠? 예, 그 곡은 우리 작곡을 여명현 선생님께서 해주셨어요. 근데 굉장히 멋있는 분이셨는데 어디 앉아 계십니까? 예, 좀 stand up please. 예. 예, 감사합니다. 우리 그 작곡가가 오면 지휘자가 사실은 굉장히 쫄아요. 내가 작곡했는 의도와 다르게 하면 어떡하나, 엉터리네 이런 소리 들을까 싶어 무서웠는데 협조하십니까? 네. 예, 감사합니다. 예, 우리 마지막 곡 아리랑 같이 하고요. 오늘 특별히 우정출연. 여러분들께서 그 우정출연이란 말은 개런티가 없이 오는 걸 말하거든요. 친구라서. 김정아 교수님과 그리고 우리 특별히 그 하모니카 하는 DCU의 친구들, 맑은 소리 하모니카 앙상블 단장님 노봉남 우리 교수님, 그분들은 정말로 1년에 300회를 연주하시거든요. 뭐 청와대도 가고 우즈베키스탄도 가고 초청받는 데가 너무 많은데 너무너무 기꺼이 저희들과 함께 해주시고요. 빛나라 중창단도 우리 할아버지하고 같이 한다고 그래 왔었습니다. 네, 그래서 이번 연주의 컨셉은 저는 음악적으로 뭐 너무 잘해가 자랑해야지가 아니고 우리에게 따뜻한 마음을 좀 전달하면 얼마나 좋겠나 그런 뜻으로 준비를 했습니다. 제가 지휘하다 보니까 어르신들과 하다 보니 내 좀 보이소 하면 이렇게 어깨가 지금 막 아파요. 계속 보세요 보세요 하는데 여러분 안 보이잖아요. 뒤에서. 제가 얼마나 용서는지 모릅니다. 예, 그렇지? 예, 우리 아리랑 다 같이 크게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.